다음 내용은 이 백불은 아등 거성지수 연병후매 자위이득 열반 무소감임 불부진 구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런 부분이 그 다음 단락에 이어집니다. 이 앞에 이제 에, 그 가섭존자, 가전년존자, 목련존자, 수보리존자 등이 그런 어떤 부처님의 에, 대승의 마음을 알고 거기에 대해 기쁜 마음을 내고 나서 부처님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네 분의 제자들이 부처님께 말씀을 드렸다. 저희들은 부처님의 맏형이 되는 제자들이지만, 부처님의 제자들 중에 맏형이 되는 제자들이지만 나이도 많고 공부도 많이 했다는 생각으로 나는 이미 열반을 성취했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분들은 에, 기존 부처님께서 오온, 사성제, 십이연기, 무상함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시는 많은 말씀들을 듣고 이미 성취가 됐다는 겁니다. 그 공부에는, 기본적인 공부에는 실천이 성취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아라한이라고 합니다. 아라한. 아라한 지위까지 올라간 분들이라는 거죠. 그런 생각에 가득 차, 차서 만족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스스로. 이걸 이제 자만이죠. 스스로 만족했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부처님과 같은 마음, 일대사 인연을 가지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과 같은 일대사 인연이란 말은 어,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오신 목적은 중생, 오직 중생을 위한 것이죠. 내 혼자 수행을 해서 내가 부처가 되겠다라고 하신 게 아니라 오직 중생을 위해서 부처가 되셨고, 중생을 위한 마음으로 부처가 되려고 하셨고, 중생을 위한 마음으로 그 고난했던 수행의 시간을 견뎌내셨다는 것이고, 오직 중생을 위해서 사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어렵고 외지고 외면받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셨다는 이야기죠. 그런 야, 그런 부처님의 마음, 그래서 일대사 인연이라고 하는데 그 일대사 인연의 마음을 갖추지 못했다. 왜? 아라한이라고 하는 이 자기 만족에 빠져서 더 큰 것을 보지 못했다. 따라서 부처님의 참뜻도 바로 알지 못했다. 여기서 부처님이라는 글자를 제가 오타를 쳤습니다. 몇 번을 읽었는데도 오타가 또 나오네요. 부처님의 참뜻도 바로 알지 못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자아성찰 없는 발전은 없습니다. 물론 뭐 늘 반성하고 자기를 부끄러워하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그것이 결코 발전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는 있죠. 참으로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자신을 바로 본다는 것이거든요. 나를 바로 봅시다 라는 거죠. 나를 쳐다보지 못하면 나한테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뛰어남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무엇을 고쳐야 할지 무엇을 더 발전시켜야 될지를 모르는 것과 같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이제 이 네 분의 제자들이 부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하는 이유는 한 발 더 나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좀 더 노력을 해서 부처님의 뜻에 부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약속과 같은 부분이 되겠죠. 다음 부분은 세존왕석 설법기구 아시제좌 신체피해 단념 공무상무작 어, 보살법 유의신통 정불국토 성취중생 신불희락이라는 부분이 예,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 네 분 제자들이 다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일찍부터 저희들에게 대승의 법, 그러니까 이 아라한으로서 만족되어지는, 너를 성취시키는, 자신을 성취시키는 것에서 만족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자기를 성취시킨 것으로 타인에게 이롭게 되고 타인에게 이로움을 주고 타인으로 하여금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그런 대승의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미 가르쳐 주셨는데 저희들이 부족하고 게을러서 나는 아라한이야, 나는 이만하면 됐어 라는 생각으로 단지 세상 만사가 공하고 무상하다, 공하고 무상하다, 약간의 염세적이기도 하고 허망한 생각이기도 하죠. 공하고 무상하다라는 생각만으로 보살의 삶이 진정한 세상의 훌륭한 본보기의 삶이 된다는 마법 같은 사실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출가해서 수행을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해서 아라한의 경지까지 올랐어요. 아라한의 경지라는 것은 무불통지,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모르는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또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바라밀이라고 하는 바라밀 수행을 하는 실천을 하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기를 닦고 자기를 연마하고 자기를 더 단련시키는 이런 데 있어서는 완전함을 갖추었습니다. 근데 그런 갖추어진 그 상태를 가지고 타인에게 이롭게 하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그런 마법 같은 능력, 마법 같은 힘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공부를 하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학교를 다니고 전공을 배우고 또 세상에 살면서 많은 노하우를 만들고 또 그 노하우들을 모아서 다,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이유는 지금 내가 겪었던 이 문제와 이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다른 사람은 하지 않기를, 내가 먼저 혹은 내가 어, 앞서서 이런 것들을 해봤으니 이 길은 이렇게 가는 것이 좋고 이 일은 저렇게 하는 것이 좋고 이런 삶은 어떤 다른 삶으로 바꾸는 게 좋다는 지혜, 자기만의 지혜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시켜서 그들이 조금 덜 수고롭게, 조금 덜 피곤하게, 조금 덜 힘들게 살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한 것이죠. 그게 내가 공부를 하는 이유고, 나도 완성이 되지만 이 완성되어진 것으로 타인에게도 이로운 혜택을 주는, 이로움을 주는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죠. 결국 이 십 대 제자를 비롯한 수많은 제자들의 삶도 결국은 자신의 수행을 완성하는 데서 그치면 안 되고 그 완성된 수행으로서 타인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존재로 거듭나야 된다. 단순히 선한 영향력이 아니라 사람의 생각을 바꾸고 사고와 관점을 바꾸어서 더 크고 더 훌륭한 삶으로 성화시킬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 라고 하는 음, 사실, 그 사실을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세상을 바꾸는 마법 같은 이런 힘은 어, 달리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나를 완성시켜서 타인으로 하여금 그 본보기가 되도록 되는 거죠. 우리가 부자를 꿈꾸는 이유는 뭡니까? 다른 부자의 모습을 보는 거죠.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좋은 집을 에서 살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화려하게 여행 다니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부자가 되어야 되겠다. 돈을 모아야 되겠다 해서 열심히 사는 거죠. 우리가 갖가지 범죄 뉴스, 범법 뉴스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아, 이렇게 하면 저런 벌을 받는구나. 아, 저것은 형사적으로 또는 법적으로 아주 큰 문제가 되는 것이구나 라는 걸 알아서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는 것 같죠. 그러므로 세상에 마법 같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은 개개인의 수행을 통해서 타인에게 모범적 사례가 되어가는 것이죠. 이게 출가자 혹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는 모든 불자들의 삶의 기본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이 사대 제자가 어, 부처님께 고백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등 금어불전 문수 성문 안욕따라 삼략 삼보리기 심심환희 득미정유 불이어금 혼련 어, 덕문 희유지법 심자경행 획대선리 무량진보 불구자덕이라. 저희들은 지금 부처님께서 사리불 존자에게 수기하심을 보고 놀라움과 경이로운 마음과 미처 알지 못했던 부처님의 참뜻을 이제야 제대로 깨닫고 깊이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네 분의 제자가 사리불 존자에게 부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보고, 아, 사리불 존자의 무엇이 문제였고 사리불 존자가 무엇을 못했구나 라는 것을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통해 본인들도 아, 무엇인 줄 알겠다. 부처님의 말씀이 어떤 뜻인지 알겠다. 부처님께서는 무엇을 의도하고 계시는지 알겠다고 하는 것을 제대로 깨닫고 깊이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이게 신해입니다. 우리 이 제사 신해품의 제목인 신해, 제대로 깨닫고 깊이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진귀한 보물을 얻은 것과 같습니다. 로또에 당첨된 것과 같다라는 거죠. 신해에서 신은 어쩌면 감정적인 부분입니다. 믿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손에 잡히지는 않지만 그것이 맞다. 그렇게 되어야 한다. 아, 그것이 옳다. 라고 하는 감정적인 감정이 탁 믿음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해라는 건 뭡니까? 해라고 하는 것은 이성적인 겁니다. 판단을 해보고, 아, 이게 정말 옳은 것이구나. 이쪽으로 봐도 옳고 저쪽으로 봐도 옳고 뒤집어 봐도 옳고 바로 놔도 옳고 정말 옳은 것이구나 하고 이성적으로 받아들여지는 부분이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 믿음이 예상치 못했던 거죠. 이 믿음은 그냥 감정적인 것이었는데 진귀한 보물, 이해가 되니까 거의 진귀한 보물이 된 겁니다. 그런 것들을 얻은 것과 같다라고 부처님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부, 이제 부처님께 에, 자신들의 에, 깨달은 바, 자신들이 지금 이해한 바를 비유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이제 궁자의 비유죠. 이 궁자의 비유는 기독교 성경에 보면 돌아온 탕아라고 하는 누가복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와 유사하죠. 물론 뭐 전체적인 내용은 다릅니다만, 어, 잃어버린 아들 혹은 탕아가 다시 아버지 품으로 돌아와서 아버지의 그 마음을 이해하는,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뭐 우리가 흔히 보는 영화 혹은 드라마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도 이런 내용들이 모토가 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죠. 어, 자신의 정체성, 어, 자신의 참된 가치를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결국 찾아오는 곳은 자신을 찾게 되는 것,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게 되는 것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게 완성이 되어가는 과정인 거죠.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이어지겠습니다.